오늘부터는 하나님의 상급에 관한 말씀들을 살펴보기로 합니다. 그 1강으로서 주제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이라는 것으로 살펴봅니다. 하나님은 그저 선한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선 그 자체입니다. 하나님은 무한히 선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다 선하십니다. 하나님의 선함에 의문이 제기되면 안 되므로 말입니다. 우리의 행위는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를 반영합니다. 마태복음 12장 35절 읽으세요. 이는 특히 하나님에게 해당되는 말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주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선함을 봅니다. 우리는 성자 안에서 우리에게 보이신 그런 선함에 비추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을 익혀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명령이 선한 것처럼 하나님의 방식도 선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시편 기자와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시편 119편 68절에서 주는 선하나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려 애쓰는 것은 우리가 선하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갈라디아서 6장 9절에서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 주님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본받을 의무가 있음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는 두루 다니며 선한 일을 행하셨으며 사도행전 10장 38절 보세요. 심지어 가장 큰 고난 중에도 그렇게 하심으로써 누가복음 23장 34절 보세요. 우리에게 본과 모범을 남기셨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20절로 21절 보세요. 하나님의 자녀는 모든 도덕적인 속성, 즉 거룩함, 선함, 지혜, 공의, 진리 등 그 가운데 계신 하나님을 반영해야 합니다. 선을 행하려 하지 않는다거나 선을 행할 수 없다고 말한다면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보이신 하나님의 선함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선하심에는 우리를 선하게 만드시기 위해 우리 마음에 성령을 보내시는 것도 포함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전하는 메시지와 우리의 행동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증거로 내세웁니다. 바울은 디도에게 간절히 부탁했습니다. 디도서 2장 7절에서 범사에 대해 자신이 선한 일의 본을 보이며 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빛이 사람들에게 비춰져야 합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 보세요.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도덕적 탁월성을 닮게 하시고 우리의 죄 때문에 흉해진 것을 고치심으로 우리를 위하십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에베소서 4장 24절에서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야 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선하게 만듭니다. 마태복음 12장 35절에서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선함 완벽한 형상인 성자에게서 그치지 않고 자신의 영광을 성자에게 속한 이들과 함께 나누십니다. 그런 영광에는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는 것도 포함됩니다. 로마서 8장 29절 읽으세요. 첫 번째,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구속의 능력을 통해 우리를 선하게 만드심을 인정하면 그 다음에 우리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선행에 대해 상급을 주실 수 있을까? 라고 물을 수가 있습니다. 이 질문에 답하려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선행에 대해 상급을 주시느냐의 여부에 관한 우리의 의견은 여러 면에서 우리의 하나님 인식과 밀접하게 연관됩니다. 하나님에 관해 어떤 일을 긍정 혹은 부정할 때 어쩌면 우리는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의 존재의 어떤 측면을 의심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십니다. 시편 86편 15절에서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라고 말하며 시편 103편 8절도 보십시오. 다시 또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145편 8절로 9절에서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란 피조물을 향한 하나님의 은총, 특히 이들에게 아무 자격이 없을 때 이 은총이 주어지는 것을 가리킵니다. 은혜는 아무 대가 없이 과분하게 주어지는 은총입니다. 아담이 은혜를 받았다면 타락 후 post fall, 타락 후의 신자는 그보다 더 큰 은혜를 얻게 됩니다. 아담이 받은 은혜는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이라는 자비에 바탕을 두지 않았으며 이는 타락 전 은혜와 타락 후 은혜의 결정적 차이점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피조물에게 은사를 주시는 것에서 알 수 있다시피 피조물과 관계를 맺을 때 하나님은 어느 정도는 다 은혜로 관계를 맺으십니다. 마태복음 5장 44절로 45절, 시편 36장 5절로 6절 보세요. 하지만 교회에 주시는 은혜는 영생으로 귀결되는 은혜이기 때문에 특별히 넘치는 은혜입니다. 에베소서는 1장에 언급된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과는 전혀 별개로 2장부터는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상세히 주석합니다. 예를 들어 2장을 보면 2장 4절에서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큰 사랑을 보이사 영적으로 죽었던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살리셨다라고 5절에서 말합니다. 이는 <clears throat> 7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는 역할을 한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행위와는 완전히 별개로 은혜에 의하여 혹은 하나님의 선물로 구원을 받게 됩니다. 이 선물에는 10절에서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신 선한 행위도 포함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선한 일을 행하시는 것인데 어떻게 해서 신실한 종들에게 상급을 주시는가 라는 의문이 생길 것입니다. 이 질문은 하나님의 은혜에 비추어 생각해 볼 때에만 답변될 수가 있습니다. 무엇이든 우리가 받는 것은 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에게서 오는 것이 틀림없으며 요한복음 3장 27절, 야고보서 1장 17절도 보세요. 이 사실로 인해 우리는 겸손해야 합니다. 하늘 문을 늘 닫아놓은 채 백성들에게 복 내리기를 거부하시는 인색한 하나님은 성경에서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늘을 쭉 찢어 열고 자기 아들을 보내사 우리 죄를 위해 죽게 하신 하나님이 로마서 8장 32절에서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는가요?
두 번째, 태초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셔서 동산을 다스리게 하셨을 때 인간이 독특하게 하나님의 임재를 향유하는 성전이었던 이곳에서 하나님은 이들에게 임무를 주셨습니다. 선지자와 제사장과 왕으로서 하나님은 땅을 정복해야 할 의무의 창세기 1장 28절의 한 부분으로 동산을 경작하며 지키라고 창세기 2장 15절에 아담에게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자로서 아담과 하와는 이 땅에서 부섭정 역할을 했는데 이 역할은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자녀인 사람들을 더 충만케 해야 하는 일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담의 개인적이고 완벽한 순종에 대해 아담에게 상급을 주시려 했다고 많은 신학자들이 주장합니다. 그 상급이 무엇이었을까를 두고 논쟁이 좀 있지만 아담과 하와가 시험기간을 거쳐 모종의 천상의 실존, 즉 죄를 지을 수 없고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고 영원히 살 수 있는 창세기 3장 22절 상태로 들어갈 수 있었을 것이라고 많은 이들이 말해왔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 충실한 행위에 대해서는 언제나 상급의 약속이 있었습니다. 이는 언약의 정황을 기반으로 하며 이로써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에게 약속도 하시고 위협을 하시기도 합니다. 토마스 왓슨이 지나치게 독단적이지 않은 어조로 말하다시피 인간이 견뎌냈을 경우 죽지 않고 더 좋은 낙원으로 옮겨갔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패턴은 일하고 인식하는 패턴이며 이는 하나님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피조물을 위한 패턴이기도 합니다. 이어지는 성경의 계시를 보면 이 창조 패턴은 폐기되지 않고 구속 패턴의 청사진으로 여전히 남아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할 안식은 궁극적으로 천국에서의 안식입니다. 히브리서 3장과 4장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원래 아담의 행위에 대한 상급으로 제시하셨던 것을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주십니다. 우리는 두 번째 아담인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안식으로 들어갑니다. 아담의 충성으로 인해 그에게 주어졌을 법한 상급은 아담이 자기 힘으로 획득할 수 있었던 것보다 훨씬 나았으며 언약을 기반으로 아담과 하와를 다루신다는 바로 이 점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두드러져 보입니다. 아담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존해야 했고 성령을 통해 도움을 주사 성부께서 받으실 만한 순종을 드리게 해달라고 요청해야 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의존하는 태도는 하나님을 거스르는 죄일터였고 불신앙의 형태로 드러나는 자기 의존은 실제로 아담과 하와를 죄로 이끌었습니다.
이들은 성령을 의지하여 성부께서 말씀하신 경고의 말씀을 믿어야 했습니다. 아담은 하나님이 자신에게 뭔가 빚지고 있다는 말을 절대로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셨다시피 누가복음 17장 10절에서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라고 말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언약의 조건에 따라 하나님은 아담의 순종에 대해 상급을 주시되 그 순종의 가치를 훨씬 상회하는 방식으로 주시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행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분에 넘치는 상급을 주시니 말입니다. 행위관계의 맥락에서도 이는 여전히 마찬가지입니다. 아담과의 언약은 행위 언약, Covenant of Works라고 부르는 것이 맞는데 이는 또한 생명 언약, Covenant of Life, 하나님과의 교제 언약, Covenant of Friendship with God 이라는 적절한 이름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세 가지 모두 적절한 표현입니다. 여기서 행위 언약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이 저 생명나무 옆에 있는 선악과 열매는 따먹지 말라. 먹으면 정욕고 죽으리라. 이렇게 이야기한 것은 행위 언약에 들어갑니다. 이러한 행위를 했을 때 너는 살게 되리라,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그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 열매 따먹지 말라고 했던 그 언약만 행위 언약이고, 그 이후에 계속 아브라함 또 그 이후에 여러 족장들에게 언약을 맺었던 것은 은혜 언약입니다. 그래서 은혜를 한없이 베풀어 준다는 그런 뜻입니다. 세 번째, 다 치우쳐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죄는 은혜로우신 하나님에 대한 아담의 반역을 통해 세상에 들어왔습니다. 하나님은 지상 부섭정으로서 왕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독특한 소명을 지닌 아담의 죄는 그의 모든 후대에 해를 끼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다윗은 성경에서 죄와 관련된 어휘를 풍성하게 차용하여 중요한 점을 지적합니다. 즉 우리는 시편 51편 5절에서 죄악 중에서 출생했고 죄 중에 잉태되었다라고 지적합니다. 달리 말해 잉태되는 순간 우리는 거룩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죄 있고 오염된 상태로 선다는 것입니다. 아담의 허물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불쾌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성경은 우리를 죄인이라 부르되 우리가 어떤 존재들인지 설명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흔히 우리는 우리의 타고난 악함을 별것 아닌 것으로 여기고 싶어 하지만 성경은 진짜 죄인이 어떤 모습인지 우리에게 실감나게 그려 보입니다. 로마서 3장 12절로 18절 보세요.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clears throat> 바울이 인간을 묘사하는 말은 그다지 듣기 좋은 말이 아닙니다. 데이트할 때 상대방의 인격을 이런 식으로 묘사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로마서 3장의 이 단락은 은혜가 없을 때 우리 모두가 어떤 모습인지에 대해서 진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누구도 선을 행하지 않습니다. 단 한 사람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가 있음은 믿음과 소망의 원리가 없다면 우리 모든 행동이 육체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육체 가운데서 선을 행할 수 있다고 한다면, 예를 들어 복음을 믿는다거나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예배를 드릴 수 있다고 한다면 이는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과 상관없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도덕적으로 파산한 자들로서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받아 마땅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거나 하나님께 상급을 받는다는 말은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 자들에게는 지극히 어리석은 이야기입니다. 에베소서 2장 1절 보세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리스도인 중에 이 진리를 취하여 자기 삶에 적용하는 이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회심하기 전의 우리 자신을 너무 선하게 생각하는 것도 잘못이지만 회심한 후 우리 자신을 너무 나쁘게 생각하는 것도 잘못입니다. 이를 알면 상급을 다루는 이 설교의 핵심에 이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존재들인가요? 이 두 가지 근본적 질문에 답변해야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의 선행에 대해 상급을 주실 것인지의 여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 이상입니다. 내일 또 상급에 대한 말은 계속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학기별로 몇 번 강의 듣는다고 해서 신학 또는 신앙에 대해서 다 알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정확히 말한다면 100과목 이상은 여러분들이 들어야 됩니다. 사실은 학부 원부 졸업할 때까지 100과목입니다. 그 이상도 해야 됩니다. 내 이야기를 합니다. 다른 사람 이야기 할 것도 없이 나도 역시 전에 있던 교단의 신학부 원부를 다 졸업을 했는데 배운 것이 뭐가 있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없어요. 이러다가는 시간 날짜만 보내고 큰일 날 것 같아서 나 스스로 기독교 서점이란 서점 다 돌아다니면서 내가 필요로 하는 책을 모조리 사가지고 한 달에 100만 원, 200만 원 이렇게 투자를 해서 공부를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이제 이것이 신학이고 이런 것이 신앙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학부 원부는 여러분에게 공부하는 길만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스스로 공부해서 채워야 됩니다. 이것이 여러분이 처한 환경입니다. 이것을 스스로 채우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제가 날마다 영상으로 촬영해서 여러분에게 공급해주고 있는 이 내용은 여러분을 살찌우고 신학을 정립하는 데 반드시 필요한 영상이기 때문에 잘 들으시라는 것입니다. 또 며칠 동안 보니까 잘 듣질 않는데요. 이러다가는 여러분 앞날이 상당히 제가 기도 제목이 됩니다. 여러분 열공합시다. 아셨죠? 열심히 합시다. 이상입니다.